네, 오늘 코인 종목 리뷰는 이더리움 클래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아주 시원하게 이클 한번 쏴줬습니다. 제가 요거 10월 며칠인가요? 31일 날인가요? 예, 요날 이미 이제 요때 공략도 했었기 때문에 어떤 관점으로 공략했고 이건 더 터질 수 있기 때문에 또 공략할 수도 있다. 그래서 요런 그림들은 좀 어떻게 봐야 되는지 이미 이때 영상으로도 올려놨던 것들이 있기 때문에 뭐 그거 좀 먼저 같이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결국에는 이런 패턴 나오면 사실 진짜 이거는 거의 과학입니다. 뭐 물론 100%라고까지는 제가 설명은 안 드리는데 확률적으로 진짜 높아요. 정석 중에 정석 패턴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관점들 설명드렸던 거 한 번 더 설명드릴 거고, 그 다음에 요거 이 다음에 흐름들 좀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런 거 좀 추가로 약간 브리핑하는 느낌으로 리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 짤막하게 홍보 한번 하고 가면, 당연히 저 뭐 이때 영상에서 이미 설명드렸어요. 한 번 더 타점 나오면 또 공략한다고. 그래서 멤버십 석사 과정에는 이미 올려드렸고요. 3일 전에 이미 올려드렸고 24,430원에 이미 올려드렸습니다. 올려드렸고 이런 식으로 목표가 이미 도달해가지고 또 한번 익절을 했고요. 그러고 요것도 추가로 움직임이 더 나오면 또 볼 예정이기는 한데 뭐 멤버십도 한 번씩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흐름들 한번 보고 매매 복귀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패턴이냐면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미 설명 다 드려놨어요. 놨지만 이게 우선 박스권을 이해를 좀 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게 박스권이 어쨌든 진행 중인 과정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 이제 보이기 시작을 하거든요. 이때까지만 하면 잘 모르지. 근데 그 다음에서부터 계속 하단 라인 지켜주고 상단 라인 실패하고 하는 걸 보다 보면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게 이제 느낌이 보이잖아요. 이게 보이기 시작하면 이렇게 그냥 선을 그어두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선을 그어두고 요 박스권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방향성이 지금 있나요, 없나요? 이거 위로 가는 파동이에요, 아래로 가는 파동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죠. 옆으로 가는 파동이에요. 그냥 옆으로. 물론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오고 하락이 나오고 하는 거지만 기본적으로 큰 방향성을 물어본다라고 하면은 이런 그림들은 방향성이 없는 상태고, 방향성이 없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비유로 예시를 해서 든다라고 하면은 어쨌든 매수세가 이겨야 위쪽으로 가고 매도세가 이기면 아래쪽으로 가잖아요. 근데 그게 팽팽하게 접전을 펼치고 있으니까 이게 오르락 떨어지락 하면서 하나의 구간에 갇혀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거다. 결국 힘의 균형이 맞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영원히 힘의 방향이 균형이 맞지가 않아요. 이게 그러면 누가 코인하고 누가 주식을 하나? 이게 맨날 가격이 거기서 거긴데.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어느 한쪽이 줄다리기를 하다가 이기게 되면 그쪽으로 확 밀게 되는데, 그 전 단계에서 팽팽하게 줄을 당겨보면서 힘싸움을 하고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요 안에서 이제 할 수 있는 매매는 기본적으로는 한 가지가 있죠. 기본적으로 박스권 매매를 할 수가 있는데, 이 박스권 매매를 보통 타점을 노릴 때 어떤 자리들이 노리면 좋냐면, 추세 매매랑 다른 관점이에요. 이따 추세도 설명을 드릴게요. 박스권은 기본적으로 우선 하단에서 성질이 이래요. 하단에서 이전 저점을 깨트리지 않잖아요. 그러면 상단까지는 우선 가려고 합니다. 마찬가지 계속 이게 반복돼요. 그리고 상단 라인까지 오잖아요. 그러면은 이전에 있었던 고점 라인을 또 똑바로 돌파를 못 하잖아요. 그럼 다시 하단까지 오려고 합니다. 계속 이게 무한 반복돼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세울 수 있는 매매 전략은 하단선에서 상단까지 먹는 전략을 세워볼 수가 있겠죠. 매매적으로 접근을 할 때는. 그래서 우선 기본 논리가 박스권 안에서는 하단 근처에서 진입을 해서 상단까지 나오면 먹는다라는 관점으로 보는 건데, 이게 그럼 무작정 떨어질 때 봐야 되느냐? 또 그건 아니죠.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어떤 신호들을 좀 체크를 해주면 좋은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좋아하는 신호들인데, 이렇게 이전 저점 부근에 오면은 우선은 보는 거야. 우선 들어가는 게 아니라 봐요. 어떤 움직임이 나오나. 쭉 며칠 동안 살펴봅니다. 살펴보다가 여기 구간을 계속 건드리면서 어떤 그림들이 보통 나오게 되냐면 이렇게 이런 패턴이 나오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이런 패턴이 나오기도 합니다. 뭐 아니면은 뭐 그냥 요렇게 움직이는 요런 패턴이 나오기도 해요. 뭐 중요한 건 사실 다 단기 박스권이긴 해요. 이거마저도. 그렇지만 왜 이렇게 이중바닥형 돌파 패턴이 나온다라고 하든지, 삼중바닥형 돌파 패턴이 나온다라고 하든지, 단순 박스권 돌파 패턴이 나온다라고 하든지, 어쨌든 뭔가 이렇게 힘싸움을 하다가 돌파각이 딱 나오는 순간들을 잘 보세요. 여기서 종가상 돌파를 해줘야 돼요. 종가. 그냥 장중 돌파 말고 종가상 돌파가, 이 종가에 그날의 의지가 담겨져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결국 끝끝내 힘싸움을 해서 내가 이긴 놈이냐 아닌 놈이냐는 보통 종가에서 결정이 나기 때문에 종가까지 꼭 보셔야 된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하단선 라인에 오면 이런 패턴들이 나오나 좀 지켜보시고, 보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결국에는 만들어 놓고 돌파가 나오니까 어때? 힘을 쭉 붙이면서 다시 상단 라인까지 가죠. 여기도 마찬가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돌파가 결국 나오니까 어때? 상단 라인까지 쭉 가죠. 여기도 마찬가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돌파가 나오니까 어때요? 상단까지 쭉 가죠. 그러니까 요거까지 확인을 해주고 나면은 이런 패턴들은 저점을 잡았다라는 신호예요. 그러니까 가능성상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부터 안 뚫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가정하에 보는 거고, 여기 윗구간에선 탄력이 금방 쭉쭉 단기적으로 붙기 때문에 요런 자리들에서 공략을 하는 거다. 그래서 제가 요날 공략했던 이유도 이미 설명을 드렸고, 요거 종가로 돌파했기 때문에 여기서 힘싸움 좀 하다가 아마 탄력 붙여주면서 결국 큰 박스권인 상단 라인까지 갈 거다. 뭐 영상을 이미 그때 다 올려놨으니까요. 그렇게 설명드린 건 이런 관점에서 봤었을 때 설명을 드렸던 거고, 결국에는 상단 라인까지 도달을 시켰잖아요. 시켰고, 뭐 이미 저도 요거를 보고 있으면서 타점이 좀 나왔다라고 판단이 돼서 그래서 이렇게 올려드리면서 공략 지점이랑 이런 것들도 멤버십에 다 올려드렸던 거고, 그래서 요렇게 좀 진행이 된 거고, 요거 꼭 기억하시면 좋아요. 진짜 확률이 높습니다. 이거 하나만 그냥 할 줄 알아도 뭐 지금 진짜 어줍지 않게 이상하게 매매하는 것보다 훨씬 확률이 높을 거예요. 장담하는데. 그래서 요거 하나 좀 체크하시면서 다른 종목들에도 좀 대입하시면서 보시면 좋고, 결국에는 박스권 상단 라인까지 오면서 완성을 시킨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서 공략을, 이거 복귀까지 하고 그 다음에 얘가 어떻게 넘어갈지 그 다음 그림도 설명드릴게요. 요거를 제가 24,430원에서 공략을 했었던 이유는 24,430원이에요.
여기서 공략을 했었던 이유는 우선 기본적으로 돌파가 나오고 나서 선을 그어놓고 합시다. 24,430원 여기 있죠. 요 정도 자리죠. 여기서 했었던 이유는 이제 여기 구간을 디뎌주고 딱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 여기를 이제 건드려 봤었을 때 움직임들이 중요해요. 다시 이제 넘어가면서 탄력 붙는 자리가 여기잖아. 여기서 이제 딱 건드렸었을 때 반응을 보니까 매도세가 그렇게 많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슬슬 매도 물량이 많은지 안 많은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거래량이 나오면 알 수 있어요. 거래량이 다시 건드는데 여기서 찔러볼 때 이만한 거래량 나왔는데 그 다음에 거래량이 줄었잖아요. 이게 매도세가 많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만약에 과거보다 매도세가 더 많이 나왔으면 거래량이 훨씬 크게 나왔겠지. 그러면 그 경우는 실패합니다. 왜? 매도세가 많으니까. 근데 매도세가 적다라는 게 확인이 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하게 치면서 이제 결국 그림을 완성시키겠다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었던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분봉으로 들어가 가지고 뭐 대략적으로 요 정도 자리죠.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박스권 돌파 형상을 만들어주려는 모습들을 좀 체크를 하면서 분봉상 타점을 보면서 공략을 하는 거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쭉 쳐주면서 결국 상단 라인까지 도달을 시키게 되면서 먹을 자리까지 먹은 거다라고 좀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추가 흐름들을 본다라고 하면 이제부터는 넘어가야 되는 자리가 어디겠어요? 결국 여기까지 완성을 시켰으면 여기는 돌파를 해주면 새로운 시작점이 되는 영역이란 말이에요. 박스권에서, 큰 박스권에서 힘싸움을 끝내고 돌파각이 나오면 어떻게 돼? 이제부터는 시세의 영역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움직이게 되느냐? 여기 돌파각이 나오게 되면 이제부터는 이 힘만큼 넘어가게 될 거예요. 도달하고 나서 대신 반응이 괜찮게 나와야겠죠? 돌파각이 나오면 어디까지 간다? 이제 모아놨던 만큼 터뜨릴 수 있는 거예요. 새로운 시세 영역으로 가는 거죠. 박스권에서 끝내고 저점과 고점을 높이면서 움직이는 상승 파동으로 가게 된다고요. 이제 그래서 요 자리를 돌파각이 나오면 그때부터는 게임 오버다라는 관점으로 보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돌파가 못 나오면 어떻게 돼요? 돌파가 못 나오면 실패하게 되면 다시 하단까지 오겠죠. 그러니까 이제 절체절명의 순간에 다가온 거고, 여기서 똑같이 실패하면 하단까지 오는 거고요. 성공하면 돌파하고 가는 겁니다. 여기서 성공할지 못할지 이런 것들을 가늠할 수 있는 신호들이 중요하잖아요. 이미 제가 좀 전에 다 설명드린 부분인데 응용을 해서 설명을 드리면 여기에 도달했었을 때 반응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미 도달을 하고 있고, 근데 이번에 딱 찔러봤었을 때 반응이 어떤가요? 요 자리에서 지금 여기 최근에 건드렸었을 때 이 정도 거래량 나왔죠. 근데 이번에 여기 구간 근처까지 오니까 거래량 얼마만큼 나와요? 이만큼 나오죠. 우선은 줄긴 줄었어요. 그렇죠? 이때보다 많지 않죠. 우선 이 정도면 합격입니다. 물론 더 좋은 신호는 거래량이 절반 밑으로 줄면 좋아요. 이게 가장 베스트긴 한데 뭐 꼭 그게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전에 똑같은 가격에서 똑같이 찔러봤었을 때 거래량과 비교를 했었을 때 똑같은 가격인데 거래량이 줄어들었다라는 건 뭐예요? 전보다 이때보다 매도 물량이 줄었으니까 거래량이 적게 나왔겠지. 매도 물량이 더 많이 나왔으면 거래량이 더 크게 나왔다니까요. 근데 그게 아닌 걸 봐서는 전보다 지금 여기서 쏟아지는 물량이 많지 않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고, 이전보다는 지금 굉장히 수월하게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마음먹고 돌파 시도를 한다라면은 과거보다는 쉽게 이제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은 생겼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클은 지금 계속 가능성은 있다라고 놓고 보고 있고, 요 자리에서 이제 슬슬 요기 구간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넘어갈 때 여기 넘어가기 전에 힘을 다 써버리면 안 돼요. 넘어가면서 써야 되는 거지. 힘은 써야 되는 자리들이 항상 정해져 있어요. 그 전에 얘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는 정해져 있다 이거죠. 에너지는 정해져 있는데 그걸 이 밑에 구간에서 다 써버리면 어떻게 돼? 그럼 돌파하고 나서 올라갈 수 있는 힘이 많이 안 남죠. 그래서 지금 신호는 아주 좋아요. 매물이 줄었다라는 것까지는 확인이 됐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어떻게 해줘야 되느냐. 여기 이 거래량 있죠. 요 거래량을 이 밑에서 넘어서는 거래량이 나오면 안 됩니다. 안 넘어서고 요 밑에서는 잘 힘을 비축해 놓고 있다가 여기 3만원 정도 언저리 돌파각을 치면서 그때부터 풀 슈팅을 쏴주면 가능해요. 그러니까 힘은 밑에서는 아껴야 되고 위에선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 밑에서 지금 신호까지는 좋게 나왔으니까 지금까지는 계속 이런 식으로 움직임을 끌고 나가다가 3만원을 돌파하고 이격을 벌리면서 거래량을 쓰면 슈팅이 나오는 거고, 만약에 요 자리에서 돌파각이 똑바로 안 나와. 자꾸 꼬리 달리고 시간이 막 지체돼요. 막 이런 경우에는, 그런데 거래량은 계속 늘고 있어. 그럼 이건 무슨 얘기야? 매도세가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죠. 이런 경우에는 실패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신호가 밑에서 이미 나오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그냥 바로 분할 익절 해버리고 나머지만 보는 거고요. 그 그림이 아니고 지금처럼 아주 좋게 순조롭게 잘 아끼면서 여기서 스멀스멀 움직이다가 여기 윗구간에 도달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 풀악셀 밟아주면서 슈팅을 쳐주면 그때는 넘어가는 신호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이해하시고 아직까지 반응은 좋으니까요. 충분히 기대는 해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으니까 그거 좀 기억하시고 다음 목표가는 넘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넘어가기만 하면 다음 목표가는 이제 이 정도 힘 파동을 모아놨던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가 이제 넘어가기 시작을 하면 어디까지 간다? 모아놨던 만큼 터트린다. 그렇게 봤었을 때 저는 대략적으로 한 55,000원 정도까지 가능성이 열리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으니까 그 다음 뭐 목표치는 한 55,000원 정도 잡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좀 보시고 여기서 반응 한번 잘 보세요. 여기서 반응이 잘 나와야 되는 거고 못 나오면은 좀 전에 변수들 설명드렸으니까 그게 나오면 바로 분할 익절하고 나머지만 보셔야 된다. 그것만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지금은 잡아준 자리가 여긴데 올라갈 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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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잖아요. 여기서 아마 살짝 눌렀다 갈 수 있거든요. 괜찮아요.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눌렀다가 이제 반등을 한번 더 쳐주는데 여기가 만약에 꺾여. 그러면 이거 파동이 꺾인다라는 얘기거든요. 파동 자체가. 이게 상승 파동이라는 게 어쨌든 지금 단기적으로 이어지고 있잖아요. 이게 저점 자리가 꺾이면 그때서부터 파동이 꺾여요. 그러니까 보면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왔어. 왔는데 요 자리 지금 잡아준 구간이 꺾이면 그때서부터 탄력이 죽으면서 하단까지 간다고요. 이게 움직임이라는 게. 잡아주고 꺾이니까 어떻게 돼? 하단까지 온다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지금은 여긴데 아마 한번 만약에 바로 돌파하는 그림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 이렇게 눌러줬다가 다시 반등을 칠 거예요. 근데 한번 반등 쳐준 자리에서 깨지기 시작하면은 이거는 결국에 실패하고 하단까지 가는 그림이 만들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높여가시면서 안전벨트는 걸어놓고 보셔야 된다라는 것만 좀 기억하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 좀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고요. 뭐 멤버십도 계속해서 이런 것들 좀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교육도 해드리고 있고 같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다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저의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